네, 이번 네, 빠르게 가- 가자면 이번에 배울 두 번째 감각은요. 이하 조건, 그 다음은 공빼기 이론인데 이 이하 조건은 결국에는 음, 여사건으로 해결하면 되거든요. 여사건. 여사건은 많이 썼죠, 저희가. 옛날부터 많이 썼는데 여사건의 경우의 수를 빼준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자, 보세요. 이거를 예시를 들어줘야 돼, 항상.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십인데 여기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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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되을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A, B, C, D는 죄송해요. 여기 육이라고 할게요. 육보다 작거나 같대요. A가 B가 C가 D가 육보다 다 작거나 같은데 이거에 해당하지 않는 건 A가 칠일 때가 되겠죠? 칠일 때 칠, 일, 일, 일 칠, 일, 일, 일. A가 칠일 때 칠, 일, 일, 일. 그 다음에 B가 칠일 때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십이 되잖아. 맞지? 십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되는 거 일, 일, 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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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그러니까 총 몇 개야? 네 가지죠. 이 네 가지를 어디서 빼줘야 돼? 이게 A, B, C, D가 자연수 조건이라면 사 에이치 육에서 아까 네 가지를 빼주는 이런 느낌이 여사건, 이하 조건은 여사건, 이하 조건은 여사건. 함수계수에서도 여사건 계속 사용했죠. 이런 느낌이었다면, 근데 이거는 좀 잘 짜여진 문제야. 근데 이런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이하 조건이 저 지금 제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때는 너무 복잡해요. 왜냐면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일단 십인데 똑같은데 이번에는 이게 사 이하야 다. 사 이하면 A가 오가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고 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이거 여사건이 너무 많잖아. 우리도 뭐 문제 풀 때 이랬잖아. 여사건으로 가려고 했는데 여사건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사건을 쓰기에는 여사건이 또 너무 많아. 그럼 차라리 그냥 분류하는 거, 그 느낌이랑 비슷한데, 근데 여기선 한 번에 더 발상의 전환, 어떤 그냥 공빼기 이론이라는 건데 이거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설명했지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결국에 봐봐요. 미히 A에다가, 그러니까 A가 뭐 형민이야, 형민이. 항상 내가 하는 부분인데 형민이고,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제이고 정인이고 여기가 뭐 예진이라고 쳐볼게. 자, 그러면 봐봐. A가 형민이 그 박스에다가 네 개를 다 집어 넣어줘. 먼저 이하 조건 때문에 네 개를 먼저 일단 미리 채워놓으라고. 제이 박스에도 정인이 박스에도 예진이 박스에도 네 개를 채워넣으란 말이야. 채워넣으면은 총 지금 몇 개 있어? 열여섯 개 있지. 사, 사, 십육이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여섯 개잖아. 몇 개를 뽑아내야지 여섯 개가 되지? 아, 잠시만. 미안해요. 여섯 개가 아니지. 몇 개를 뽑아내야지 열 개가 되지? 그러니까 지금 자, 헷갈리죠? 이거 지금 보지 말고 이거 지금 몇 개 있다고? 열여섯 개 있다고요? 근데 지금 이거 맞춰줘야 돼. 오른쪽 우변의 개수를. 열여섯 개에서 몇 개를 뽑아야지 열 개가 되죠? 몇 개를 뽑아야지? 여섯 개 뽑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여섯 개 뽑는 걸 바꾸는 거야. 대신에 이하 조건은 똑같이 들어가겠지. 왜 그런 거야? 아니, 여기서 사보다 더 많이 뽑을 수 있나? 다섯 개 뽑을 수 있어, 형민이 박스에서? 아니, 네 개로 꽉 채워놨는데 다섯 개를 뽑을 수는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하 조건 사가 그대로 밑으로 내려간다는 그 느낌이야. 그럼 이제는 여사건 쓰는 게 훨씬 편해졌잖아. 아까 그 느낌처럼. 이 오른쪽에 있는 우변의 숫자를 줄여주는 느낌이라고, 공빼기 이론이. 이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센스까지 갖춰주면 좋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까지 생각해놓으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까지 공빼기 이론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공빼기 이론도 뭐 문제가 있겠지만 있어요. 있는데 어차피 자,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문제가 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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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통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십오야. 자, 봐봐. 예시를 들어 설명을 잘 하자면 일단 A 박스에다가 뭐 몇 개? 다섯 개 먼저 채워놔. B에도 다섯 개, C에도 다섯 개, D에도 다섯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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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놓으면 총 몇 개야? 오, 사, 이십 개지. 이십 개에서 몇 개 뽑아내야 돼? 뽑아내는 개수를 E F G H라고 할게. E F G H. 봐봐. 그럼 E F G H에서 몇 개 뽑아야 돼? 그냥 총 몇 개 뽑아야 돼? 몇 개 돼야 돼? 열다섯 개 돼야 되니까 이십 개 중에 열다섯 개 되려면 다섯 개 뽑아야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각 박스에, 각 박스에 다섯 개씩 들어있잖아. 그럼 다섯 개 이하 조건이 들어가는 건데, 들어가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사건을 훨씬 편하게 쓸 수 있고, 근데 이, 이 경우는 여사건이 존재하지 않지. 그럼 그냥 사 에이치 오 때려주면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보통 쉽게 내면 여사건이 존재하지 않겠지만 어렵게 내면 여사건이 존재하는 것까지 가겠다. 여기까지가 부정부등식 하고 이하 조건 넘어서 공빼기 이론까지 배운 거다. 결국 공빼기 이론의 핵심은 우변의 숫자를 줄여주고 여사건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에 있다. 여기까지 정리.